챔프 바꿔드린다고? 아, 진짜요? 빨리 들어와봐요. 챔프 뭘로 바꾼다고?
저는
아니야, 아펠리오스 안 합니다. 오늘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거거든. 야, 이 나쁜 사람아. 아, 내가 쳤다고 아펠을 하게 되다니. 미리 죄송합니다. 눈 썩을 준비 되셨죠? 화이팅! 여러분 화이팅! 미션 깨서 빨리 이 지옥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.
많죠.
아, 맞을 것 같아. 아, 나 풀 없는데. 아, 그래도 많이 때렸다. 아, 이렇게 하는 거군. 나 자신 있어.
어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아, 진짜 얘 진짜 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니, 몇 번을 오는 거야. 뺄 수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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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뺄 수 있어.
어, 나가줄래.
뺄 수 있어, 뺄 수 있어. 와, 이걸 달아? 카르마 똥꼬치에서 달렸대. <laughs> 카르마님, 감사합니다. 당신의 희생정신으로 인하여 제가 매판 살아나가고 있습니다. <laughs>
bottom 왜 이렇게 좋아해?
아니, 미친 거 아니야, 왜?
아이고.
아, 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아, 아니, 왜 이러는 거야, 나한테, 쟤네. 아니, 왜 또 살려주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궁 눌렀는데 조심해요. 까비, 수고하셨습니다.
패배.
아, 어려워, 너무. 나 이거 안 할래, 아펠리오스. 쇼부가 뭔데요? 챔프 바꿔드린다고? 아, 진짜요? 빨리 들어와봐요. 챔프 뭘로 바꾼다고?
어떤 챔프를 원하십니까? 럭스는 양심 없는 거 아시죠?
럭스는 말 안 했어. 그래서 십일을?
에, 아이 에바지.
십일을? 십일을 나 안 해봤는데요. 십일을 한 적이 없어요, 제가.
저는 세레이븐 어떻습니까?
아, 또 드레이븐이야. 드레이븐 지겹습니다. 다른 거 해주세요. 아니, 왜? 너무 압도적인 거 아니야, 이거. <laughs> 여러분, 저 드레이븐 못해요. 저 드레이븐 진짜 못하고 진짜 초보고 아펠리오스랑 별반 다를 게 없어요. 이미 이겼다고? 왜 연미복 시너지라? <laughs> 저 죽어가요. 어떡해요. <laughs>
아, 할 수 있어요.
어?
블러
엥? 어?
당했습니다.
이건 좀.
아, 이건 좀.
적이
아, 죽을 때가 됐다. 어, 왜? 아니, 왜? 아니, 왜? 어, 오, 게이득?
제압되었
어, 게이득이다. 와, 제압킬이다. 와. 복수할 거야. 어, 헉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이걸 어떻게 이겼지? 상처님들 완전 빡겜했다. 응원해주세요.
왜 걸리노?
모른다.
오승이 너무 빠른 거 같아요.
야! <laughs> 조용히 해. 야, 응원하라 했더니 헛소리하고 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보다, 바보.
도저히 막을 수
뭐야, 이거 왜 이래, 세나. 세나 왜 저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까비. 어, 잡았어요? 와우, 뭐야, 터졌나?
적을 처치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더블
야하, 나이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았다, 잡았다. 얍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았다, 잡았다. 아, 나 왜 늘어가지? <laughs> 소름이다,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처치.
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왕, 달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나 진짜 믿기지가 않아. <laughs> 나 왜 이제 할 줄 알아지는 것 같지? <laughs> 살려주세요. 죽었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망했어요. 제압길 줬어요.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하지?
드레이븐 우먼,
아, 드레이븐 우마이 그만해. <laughs> 엄마야, 나 죽어? <laughs> 야, 원딜 들고 지금 뭐 하는 거야, 이 바보.
드레이븐 우먼.
와, 나이스. 와, 자크님 대박. 대박이다.
처치했습니다.
헉!
더블 킬.
아프다. 와, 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예. 나 미션 클리어 했어요. 야호. 아, 와. 미션 클리어했다. 드디어 해방이다. 아, 이제 다른 거 할 수 있어. 아, 너무 좋아.